자, 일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체인베이스 토큰 코인, 체인베이스 토큰 코인. 자, <clears throat> 1시간 33분 18초, 17초 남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일단 상폐빔 관련된 코인들을 여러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단은 상장 폐지가 될 때, 그리고 이제 상장 폐지되는 코인들, 상폐빔, 상장되는 코인들, 상장빔 관련 코인들이 1차적으로는 그래도 가장 이렇게, 물론 굉장히 신속하게 대응하셔야 된다는 거, 조금 미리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지금 1시간 32분 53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작가는 526원이고요. 현재 2025년 7월 29일입니다. 저도 지금 바쁘게 지금 오늘 하루 일을 하다가 이 더위 속에서 체인베이스 토큰 관련해서 일단은 지금 이제 고객님 한 분이 저한테 문자를 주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010-2545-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자, 비밀 세력 관련 정보, VIP 세력 관련 언제 펌핑하는지 이 시간대, 체인베이스 토큰을 기준으로 상장빔이 일어난다고 하면, 자, 어느 정도의 가격까지, 그리고 향후 일정, 조정 이후의 일정까지 이 어렵게 얻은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무료로 공유하고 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체인베이스 토큰 곧 있으면 1시간 후에 이 상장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하고 있고요. 2년 가까이 저를 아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 상장빔 이후에 생각보다 요즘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은 상장빔 이후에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저항대에 부딪히기 때문에 이 향후 일정에 대해서 좀 신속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